본 작품은 가상으로 만들어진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특정 인물, 단체, 종교 지명사건 등과는 무관합니다. 100. 특, 항, 교장, 교감 선생님, 지금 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아하하, 그게 그러니까, 나이도 지긋하신 분들이 왜 쥐새끼처럼 힐끗힐끗 쳐다보냐고요. 교육 YLAB 글 채용택 그림 한가람. 본 작품은 가상으로 만들어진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특정 인물, 단체, 종교 지명사건 등과는 무관합니다. 똑똑. AAAAA 선생님, 헉, 헉, 과약 CC아, 새끼, 귀엽네. 사내놈이 칼을 빼들었으면 제대로 찔렀어야지 이게 뭐냐? 1cm도 안 박혔네. 쑥 따라와 자식아. 참교육 YLAB. 글 채용택 그림 한가람 쾅. 아, 아하하, 별거 아닙니다. 그저 교육부에서 오신 분이 대체 어떤 교육을 하시나 배워볼까 해서. 그리고 감독관님께 한 가지 말하지 않은 것이 있어서. 말하지 않은 거요? 저, 맨 뒤에 앉은 류준영이라는 학생 말입니다. 실은 아까 언급한 삼선의원 류광필 의원님의 자제분입니다. 아, 그래요? 국회의원 아들? 네, 네. 거듣자 하니 그분이 교육부 장관님하고 대학 선후배 사이신데 플러스 YH 플러스 TH 감독관님 교육방침에 딴죽을 거는 건 아니지만 괜히 나중에 불이익이 생길까 싶어서. HHYH 형아 아버지 잘 계시지? 호, 이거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군요. 그럼 제가 준영 학생을 잘못 건드린다면 삼선 의원님께서 심기가 아주 불편하실 거고 제가 장관님께 잘못 끌려가 갈꿈을 먹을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렇지. 이거 감독관님 얘기가 통하시는 분이네. 이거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는 뭘 물결표 그저 지도기간 잘 마치고 교육부에 우리 학교 얘기를 좀. 호, 아, 뭐야. 교장 선생님 그거 아십니까? 애들이란 말이죠. 분위기에 잘 휩쓸립니다. 꽉 교장 선생님처럼 높으신 분이 백에 따라서 굽신거리는 짜치는 짓을 하니까 나, 놔, 퍼, 이 새끼가 선생 알기를 아주 개지로 보는 거고 이 새끼가 지로 보니까 나머지 애들도 선생을 지로 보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이 학교 특유의 문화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추, 후아이, 이 학교의 교권을 회복하기 위해선 이 문화부터 부숴버려야 합니다. 그러니 한 번만 더 내 방식에 딴죽을 거신다면 교장 선생님도 제 교육을 받게 되실 겁니다. 교감 선생님, 교직원들 전부 체육관에 집합시켜 주십시오. X, 전부요? HH 공지사항 하나 전하겠습니다. 교권국 감독관 나화진입니다. 전 이 학교를 불과 이틀 정도 둘러봤을 뿐이지만 수많은 문제점들이 발견됐고 저 혼자서는 전교생을 관리할 수 없기에 여러분께 협조를 구하고자 모이라고 했습니다. 아, 그 전에 하나 공지드리자면 교권국 지도기간만은 여러분은 저와 동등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로 인한 불상사는 모두 제가 책임질 것이며 철컥 여러분께 절대 피해가 가지 않음을 약속드립니다. 아, 물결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보시죠. 잠깐만요. 지금 저희 보고 체벌 지도를 하란. 아무리 학생이 말을 안 들어도 말씀이신가요? 인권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그래, 바로 이거야. 김 선생님, 그립감, 적당한 무게. 아, 이게 대체 얼마만인가. 만안구 황금큐대의 화려한 부활인가. 0, 오호호 물결표 옛날 생각나네요. 오 물결표 이회초리 떡갈나무네. 나화진 선생님께서 오시고 일주일 동안 너희들이 깡패야. 학교는 많은 변화가 생겼다. 여관임 거지 새끼들이야. 콜라가 처먹고 싶으면 너희 돈으로 사처먹으면 되지. 퍼억 왜 자꾸 엄한 애한테 사오라고 지랄리냐고. 만안구 황금큐대가 부활한 이 순간부터 억 이따위 왕따보. 짓거리는 도저히 용납 못한다. 알았나? 특히 담임을 비롯한 40대 이상 선생님들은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 어쭈 흐트러지지. 그게 바로 너희들의 마음가짐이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학생들을 지도하셨다. 목소리 더 크게. 쌍빨. 이 통나무 대체 어디서 난 거야? 물론 모든 학생이 이 갑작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인 건 아니다. 꺄, 쾅. 이걸로 뭐 하려고요? 치려고? SHHA. 비읍신 같은 학교 그냥 확 때려치고 만다. 아니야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000 학교를 때려치다니? 창창한 나이에 그런 잘못된 생각하는 거 아니야. 자, 우리 조용한 곳으로 가서 내 장래에 대해 진지한 논의를 하자고. 아, 나요 이거. 익체벌의 반항적인 애들은 나화진 선생님이 직접 교육하셨고 탁. 특별상담실 특별상담실. 자, 내가 말한 거 잘 새겨듣고 응? 선생님, 지. 모두가 새 사람이 돼서 돌아왔다. 수업을 받고 싶어요. 요거 요거 요거. 이 약. 내가 수업 시간에 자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 손등 대, 손등. 아 물결표 진짜 요즘 집 같네. 이게 학교야? 삼청교육대야? 어우 물결표 난 요즘에 똥도 못 싸겠어. 앉을 때마다 궁뎅이 찢어질 것 같아서. 이렇고도 가만히 있냐? 류준영? 아빠를 부르든지 이 폭력 현장을 뉴스에 나오게 하든지. 빽 떴다 뭐해? 이럴 때 써야지. 칫도 모르는 애새끼가 주댕이 지라 나불거리네. 아빠 보좌관이 그러는데 이거 교육부에서 시행하는 첫 시범 케이스래. 애들이 비읍신도 아니고 이게 문제될 거라는 거 모르고 진행하겠냐? 뉴스에 나와봤자 언론 대처할 시나리오 이미 다 짜놨다. 000의 2년 전 당시 여당 대표가 주도해서 통과낸 법안이라 아빠가 나서는 것도 애매하다고. 인터넷에 올려봤자 일진들 쳐맞아야 한다는 여론이 대세고 현 시점에선 딱히 방법이 없다 이거지. 야, 그럼 이대로 찌그러져 있으라고? 비읍신 새끼야. 누가 그렇대? 나는 존버타고 있던 거야. 잘 봐라. 판이 어떻게 뒤집히는지. 준영아, 나 불렀어? 어이, 옥상 왕따. 너 아직도 따까리지? 아니요, 이거 제 건데요. 후루룩. 어때? 학교 다닐만 하냐? 네. 덕분에 괴롭힘도 없고 요즘 같으면 정말 학교 다닐 맛이 나요. 잠시뿐이겠지만 지금이야 일진 애들이 선생님 덕분에 얌전히 있는 거지만 걔들이 정말로 바뀌었다는 생각은 잘 안 들어요.
선생님은 여기 파견 오셨다고 하셨죠? 그럼 곧 돌아가실 거고 CHO. 선생님께서 사라지면 학교는 아마 원래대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자식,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부정적인 놈일세. 얌마, 내가 바보도 아니고 그걸 모르겠냐? 속단하지 말고 기다려봐라. 나는 다 계획이. 선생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살다가 정말 죽을지도 몰라요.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힉, 그래, 따라와라. 얘기 좀 들어보자. 이거는 어지간한 방법으론 파토가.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는 어떨까? 체벌을 견디지 못한 학생. 5. 선생을 찌르다. 7. ARAAN 스텝 이지영 송아라 기획. 제작 YLAB. 문의. 특별상담실 앉아. 000. 툭. 100. 야, 상처 잘 보이게 비춰봐. 지역. 악재 누가 시켰냐? 팔 끝에 사리가 없잖아. 누가 시킨 거 다 아니까 빨리 불라고. 어? 시킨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이릭 히릭. 야, 이거 살인미수로 감방에 몇 년 썩을 수도 있어. 아무리 그 새끼들이 무섭다고 해도 감방까지 대신 가주려고? 걔들이 무서운지 내가 무서운지 한번 보여줄까? 어휴, 물결표 됐다. 그냥 꺼져라. 너 같은 놈은 주변에서 도와줘도 안 바뀌어. 자식이 기회가 와도 그걸 그냥 씹어버리네. 까득 그냥 그렇게 평생 젖털리고 살아라 자식아. 진짜 죽을 수도 있는데 어쩌라고요. 대석이도 준영이에게 거역하다가 그렇게 그렇게 대석이는 워가 녹이 닭이 공부도 잘하고 친구 관계도 좋은 인싸였어요. 반면 준영이는 입학 때부터 노는 선배들과 어울리며 학교를 주름잡는 일진이었습니다. 준영이와 대석이는 서로에게 관심도 없었고 활동 영역도 달라서 별로 부딪힐 일도 없었어요. 그 일이 있기 전까진 내가 수업 시간에 발 올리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 넌 도대체 학교를 뭘로 아는 거니? 그렇게 내 멋대로 할 거면 차라리 학교 그만두고 내 잘난 아빠한테. 이응키응 녹취 완료. 아, 쌍빨 더럽게 떽떽거리네. 공무원 주제에 어디서 건방지게. 아줌마, 그거 알아? 우리 아빠 보좌관한테 전화 한 통 하면 당신은 모가지야. 앞으로 한 번만 더 떽덕거리면 그냥 확. 영, 쾅. 이 새끼가 보자 보자 하니까 요 선생님한테 쌍날이 뭐야? 그때부터 대석이의 학교 생활은 꼬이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세요? 선배님들, 저 학교 가야 하는데. 666 퍼억, 퍼억 디링 라 디링. 이 새끼 오늘부터 정교 왕따다. 1학년은 이 새끼 선배 취급하지 말고 하루에 한 번 뒤통수 깔아. 오늘 기억 남다. 학교에 전따제도라는 게 생기고 나는 너 신입니다. 한 대씩 때려주세요. 대석이는 그야말로 인간 취급도 못 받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대석이 아버지는 주로 관공서에 일을 하는 인테리어 업자인데 느닷없이 일이 일제히 끊겨 부도를 내고 집이 망했어요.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건데? 너 때문에 집까지 망했어. 이만하면 충분하잖아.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 언제까지? 너 죽을 때까지지. 꼬우면 죽기라도 하든가. 키키키키키윽.
그 뒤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대석이가 죽고 나선 오히려 선생님들이 앞장서서 애들 입막음을 시켰어요. 경찰은 국회의원 아들인 준영이를 용의 선상에 올리지도 않았고요. 이 학교에서 준영이는 그야말로 왕이나 다름없어요. 그 악마 같은 새끼. 대석이가 죽었는데 오히려 전따제도가 재밌다고. 그 다음 출석번호인 저를 전따로. 드르렁, 드르렁, 드르렁 물결표 푸, 서, 선생님, 아암 물결표 얘기 끝났냐? 거짜식. 집밥 고필이 하나 무섭다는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해? 그냥 고딩이 아니잖아요. 제가 하는 말 안 들었어요? 아님 선생님도 준영이 감당 못하니까 그냥 못 들은 척 한 거죠? 자 물결표 자 물결표 이거 봐봐. 집밥 고필이 맞지? 구급차도 뭐야 이 새끼 결국 조졌나? 경찰차도 안 오네? 거봐라. 내가 안 된다고 했지? 그 찐따가 무슨 사람을 찌른다고. 뭐 됐어. 그딴 놈한텐 별로 기대도 안 했으니까. 2타 3타도 준비해놨으니까 내일. 여기 있었네. 이 새끼들. ARA. 저거 봐라. 역시 양아치는 옥상이라는 게 대한민국 국룰이라니까. 0000. 뭐야? 이거. 이 전따 새끼가 선생한테 붙어먹어? 너도 박대석처럼 뒤지고 싶냐? 어쭈? 아주 뒤질라고 기어오는구만. 저벅저벅자 물결표 내가 교육한 대로. 끄덕. 역. 펄썩 10. 이 미친 새끼. 완전 쳐돌았지? 칵. 백과당 희유 물결표 자식. 소질 있는데? 아래턱을 아주 제대로 날렸어. 너 이 새끼. 곱게 죽을 생각. 조, 직가, 집밥 고딩 새끼야. 짓도 아니면서 빽 믿고 깝사는 쓰레기 새끼. MVWA 긴급특종 입장발. V뉴스 넌 이제 끝났어. 류광필 의원 스캔들 파문 성추문에 뇌물수수까지. 뉴스. 아빠. 아빠가 왜. 스텝 이지영 송아라 기획. 제작 YLAB.